자, 동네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뗄나무를 지금 준비하시는 것 같고요. 아빠뽀, 아, 아빠뽀, 아빠뽀. 아, 여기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 팀이 한 팀 있네요. 예, 이렇게 따닥따닥 이렇게 몰려서 살고 있어요. 아빠뽀, 아빠뽀. <laughs> 이 왼쪽에 있는 이 건물이 예전에 어, 고등학교로 사용되던 건물인데, 이 학교도 이제 완전히 없어져 버리고 이 안에 사람들이 이렇게 village 사람들이 들어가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공간을 나눠서 살고 있습니다. 아빠뽀.
Apo. Sinasunod na naman kayo ah.
예, 이렇게 환경이나 형편이 아, 도시 빈민들이 어, 사는 곳은 대부분 이런 곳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소외되고 아예 그냥 드러난 그런 어떤 빈민들보다도 이렇게 숨어있는 도시 빈민들이 굉장히 좀 어려운 가운데 정말 아무런 정부 지원도 없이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는 아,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여기도 전도팀이 들어와 있네요. 예, 이렇게 집을 방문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제 뒤로 아이들이 한 여섯, 일곱 명이 계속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뭘 하나, 이 사람이 뭘 하나 하는 마음으로.
예, 요 밑에 보이는 요 호수는 아, 상수도입니다. 상수도. 상수도를 저기 아, 마을 바깥쪽에 큰 우물을 파서 그 우물에서 이렇게 각 집집으로 이렇게 상수도를 끌어서 쓰면서 어, 하루에, 아, 한 달에 어, 한 만 오천 원 정도, 그 정도를 내고 쓰고 있는데, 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어, 비싼 돈인데, 필리핀 일반 가정에서는 저희 집만 해도 한 수도 요금이 한 사, 오천 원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만 오천, 만 오천 원씩을 내야 이렇게 한 달 수도를 끌어서 쓸 수 있는 것이죠. 예, 이렇게 마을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굉장히 작은 마을이고 이 안에 백이십 가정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어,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좀 띄엄띄엄 줄을 서서 우리 백이십 가구에서 한 명씩 나와서 쌀을 받아가는 모습들입니다. 아, 이제 말씀을 우리가 다 나누었고, 말씀을 나누면서, 어, 이 마을 광장으로 우리 사람들을 초청을 하였습니다. 초청을 해서 이렇게 아, 한 명씩 한 명씩, 어, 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쌀을 나누는데도 꼭, 어, 마스크를 꼭 쓰고 나오게끔 마스크를 쓴 사람만, 어, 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어, 정부에서 하는 어떤 시책도 빠짐없이, 어, 빈틈없이 잘 지키면서 이렇게, 어, 쌀을 나누고 있습니다.